삼백육십오 일 단어암기 습관 삼백이십오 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여섯 개 단어암기에 도전합니다. 명사 두 개, 형용사 두 개, 동사 두 개가 되겠고요. 텔레파시 게임을 통해서 명사부터 만나볼게요. Glance, predator. 먼저 glance는요, 흘끗봄, 휙봄이라는 의미의 명사도 가능하고요. 흘끗보다, 휙 보다라는 의미의 동사도 가능합니다. 흘끗봄 잘 와닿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glance라는 단어는요, 반드시 사전을 통해서 얘가 문장 내에서 어떻게 사용이 되고 우리말로는 어떻게 번역이 되는지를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glance 일단은 흘끗봄으로 암기할게요. 밑에는 predator로 가겠습니다. 자, predator는 포식자, 약탈자라는 의미의 명사가 되겠고요. 우리 이번 영상에서는 predator 포식자로 암기할게요. Glance, 흘끗봄, predator, 포식자 하나만 고르겠습니다. 삼, 이, 일. Glance, 흘끗봄 사라졌고요. Predator, 포식자 남았네요. 자, 형용사로 갑니다. Deadly, aggressive. 일단 밑에는 aggressive는요, sive로 끝났기 때문에 형용사인 것이 예상이 되고요. 위에 deadly는 ly로 끝났기 때문에 부사인 것으로 예상이 되죠. 그런데 deadly는 형용사도 가능합니다. 얘가 형용사로 쓰이는 경우 치명적인 혹은 극도의라는 의미를 나타내고요. 부사로 쓰이면 극도로 지독히란 정도의 의미로 번역이 됩니다. 우리 deadly는 형용사로서 치명적인으로 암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밑에는 aggressive는요. 얘는 공격적인이란 의미로 쓰이기도 하고요. 얘가 긍정적인 느낌으로 대단히 적극적인 이런 뜻으로도 가능합니다. Aggressive, 우리 공격적인으로 암기할게요. Deadly는 치명적인, aggressive는 공격적인. 하나만 고르시죠. 삼, 이, 일. Deadly 치명적인 사라졌고요. Aggressive 공격적인 어, 남아있네요. 자, 이 deadly와 aggressive도요, 사전을 찾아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더라도 평상시에 어, 이 단어가 문장 내에서 어떻게 쓰는지 궁금하시면요, 고민하지 마시고 고민한 시간에 바로바로 사전을 통해서 확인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다는 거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명사부터 복습하고 가죠. Glance, 흘끗봄, predator, 포식자, deadly, 치명적인, aggressive, 공격적인. 동사로 갑니다. Dispose, consult가 있는데요. 자, dispose는 얘는 배치하다, 누구누구에게 어떠어떠한 경향을 갖게 하다라는 의미의 동사도 가능하고요. 이 dispose는 전치사 of와 함께 덩어리 표현으로서 뭐뭐를 제거하다, 없애다라는 뜻으로도 꽤 쓰입니다. 우리 dispose는 일단 배치하다로 암기할게요. 밑에는 consult는요. 얘는 상담하다, 상의하다라는 의미의 동사가 되겠습니다. 명사 형태는 consultant가 있겠죠. 우리 consult는 상담하다로 암기합니다. Dispose는 배치하다. 하나만 고르시죠. 삼, 이, two, one. Dispose 배치하다 사라졌고요. Consult 상담하다 남았네요. 자, 전체적으로 복습합니다. 명사부터 가죠. Glance 흘끗봄, predator 포식자, deadly 치명적인, aggressive 공격적인, 어, dispose 배치하다, consult 상담하다. 좋습니다. 이제 메모리 게임 갑니다. Glance부터 consult까지 삼 초 후에 시작하죠. 삼, 이, 일. Glance 흘끗봄, predator 포식자, deadly 치명적인, aggressive 공격적인, dispose 어, 배치하다, consult 상담하다. 우리말 한 글자만 남깁니다. 삼, 이, 일. Glance 흘끗봄, predator 포식자, deadly 치명적인, aggressive 공격적인, 어, dispose 배치하다, consult 상담하다. 우리말 삭제합니다. 삼, 이, 일. Glance 흘끗봄, predator 포식자, deadly 치명적인, aggressive 공격적인, dispose 배치하다, consult 상담하다. 영어 반만 남기죠. 삼, 이, 일. Glance 흘끗봄, predator 포식자, deadly 치명적인, 어, aggressive 공격적인, dispose 배치하다, consult 상담하다. 자, 빈 화면 가겠습니다. 삼, 이, 일. Glance 흘끗봄, predator 포식자, 어, deadly 치명적인, aggressive 공격적인, dispose 배치하다, consult 상담하다. 잘하셨습니다. 자, 방금 보신 여섯 개 단어를 의미와 함께 댓글란에 남겨주시고요. 삼백이십오 일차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우리 내일 이 시간 삼백이십육 일차에서 뵙겠습니다.